많은 분들이 기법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해와요. 에스엠피 이야기 들어보셨죠? 머신으로 행해지는 다트 기법이거든요. 포인트 기법, 이제 화소 헤어 스트로크 기법이라 그래요. 미국에서는 이것을 이제 feathering 기법이라고 많이 써요. 그리고 요즘은 이걸 이제 엠티에스 기법 이렇게 표현을 하시거든요. 자, 같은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기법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해와요. 왜 이렇게 반영구 화장에 대한 기법이 많은가요? 얼마나 많은 시간을 들여야 이 기법을 배울 수 있는가요? 그 이유는요, 반영구 화장은 사실은 기법이 많다라기보다도 원리를 잘 모르시니까 많게 느껴지는 거고, 또한 어, 이 반영구를 판매하는 분들이 소비자들에게 신선한 느낌을 주기 위함이고, 또한 다양한 것을 어, 표현한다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아마도 어, 소비자 입장에서는 되게 많고 다양해서 혼란스러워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쉬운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기법이라 하면 큰 틀에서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사용 도구와 표현되는 형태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거든요. 제가 박사 논문을 쓸 때도 저희 이제 다섯 명의 박사 교수님들을 제가 이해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전달을 할까 고민했는데 어, 다양한 어떤 외국 서적들도 이렇게 또 저희가 레퍼런스로 또 참고하면서, 아, 반영구화장은 굉장히 이렇게 다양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반영구화장이라는 그 깊이가 표피층 중에서도 과립층과 기저층이 행해지는 거고, 그리고 또 여기에서 행해질 수밖에 없는 게 피부의 어떤 turnover 주기를 얘가 분명히 사이클 안에서 움직여져야 되기 때문에 그 기저층인 배아층에서 색소가 주입이 돼야 되고, 그리고 색소라 함은 육 마이크론의 입자를 가지고 있는 iron oxide. 자, 이것이 반영구화장의 구성 요소인 거예요. 반영구화장이 되려면은 일정 기간 피부 안에 머물렀다가 소실돼가는 이 과정을 이용해서 만드는 화장의 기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그 기법을 이야기할 때는 어떻게 표현하냐, 먼저 사용 도구가 반영구 화장에서 큰 틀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게 수기로 행해지는 테크닉이 있고요, 머신을 사용해서 행하는 테크닉이 있어요. 사용되는 도구가 머신이냐 그리고 수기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기법을 운영할 때 첫 번째는 기법에서 사용 도구가 있는데, 에서 머신으로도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가 다른데, 형태라고 했잖아요. 형태가 부족한 그 부위의 공간에 점으로 표현하느냐, 선으로 표현하느냐, 면으로 표현하느냐, 또 수기도 마찬가지예요. 점으로 표현하느냐, 선으로 표현하느냐, 면으로 표현하느냐, 이렇게 나뉘어지거든요. 다른 말로 말하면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반영구 화장은 사용 도구에 의해서 기법을 말하는 거고 표현되는 형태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이 머신은 에디슨의 설계를 의해서 만들어진 머신이에요. 미국이나 독일에서 했던 많이 보편화된 사용 도구인데요. 머신으로 점을 표현하는 것의 형태의 이름은 다트 기법이라고 합니다. 이 다트 기법을 그럼 어디에 많이 응용이 되냐 하면은 요즘 우리 두피라든지 에스엠피 이야기 들어보셨죠? 두피에 점 찍는 거 머신으로 해가지는 다트 기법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른 말로 또 뭐 포인트 기법, 이제 화소 이렇게도 표현해요. 자, 그리고 머신으로 선을 그을 수 있어요. 어떤 면에서 점을 이렇게 찍기도 하지만은 점이 촘촘하게 이렇게 찍히면은 여러분 이게 선으로 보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머신으로 어, 피스톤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이 기계가. 이때에 선으로 표현하는데 머신으로 선을 표현하는 기법을 헤어 스트로크 기법이라고 그래요. 머리카락처럼 닮았다고 해서 헤어 스트로크 기법이라고 하거든요. 미국에서는 이것을 이제 feathering 기법이라고 많이 써요. 그리고 요즘은 이걸 이제 엠티에스 기법 이렇게 표현을 하시거든요. 자, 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머신으로 이제 면을 표현하는데요. 머신 그라데이션 이렇게 표현해요. 한국말로는 이제 화장 눈썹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이 수기라는 것은 우리 동양에서 이렇게 행해졌던 건데요. 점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수지라는 기법 들어보셨죠? 수지는 위에서 점을 찍어 내리는데 요즘은 바늘을 이제 플랫한 바늘로 해서 바늘의 어떤 개수가 되게 다량으로 붙어 있고 한꺼번에 찍어갈 때에 빠르게 그 공간을 채워갈 수 있도록 만들어진 바늘들이 있어요. 점으로 만들어가는 행위 자체를 수지라고 하는데 도구를 이제 우리 바꿀 때 또 매그넘 수지라고도 이렇게 하거든요. 수기로 찍어내서 점을 형태를 만들어가는 이 행위 자체를 수지기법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선을 표현하잖아요. 많이 알고 있는 엠보 기법. 어, 엠보 기법을 어, 머신으로 선을 긋는 이 기법을 엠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중국에서 자수처럼 한 올 한 올 뜬다라는 어떤 표현에서 비롯 우리가 차용했던 단어예요. 그래서 엠보는 선을 표현하는 기법을 엠보라고 그러고 이제 여기에다가 사람들이 뭐 쓰리디 기법, 포디 기법 하는 거는 예전에 단순했던 기법보다 좀 다양하게 이렇게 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둔 거지, 실제로 우리가 쓰리디 기법, 포디 기법이라는 표현은 용어적으로는 사실 적합, 적합하지 않아요. 고객들한테 이해를 돕기 위해서, 고객들한테 더 인위적이지 않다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런 용어를 차용해서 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기로 해서 점을 찍어서 면을 만드는데 사실 여기 점하고는 같은 어떤 맥락이에요. 우리 뭐 안개 눈썹이라는 표현을 들어봤죠. 안개 눈썹이 뭐예요? 그러니까 점을 찍어서 면을 만드는 이 기법을 안개 눈썹이라고 표현하는 거고, 그냥 수지 그라데이션.
그러면 여기에서 벌써 이 기법만 봐도 굉장히 한 여섯 가지 기법이 나오잖아요. 선과 면 믹싱하고 선과 점 이렇게 믹싱을 많이 해요. 그리고 헤어스트로크 여기 선도 이 면과 서로 믹싱을 해요. 서로. 그래서 두 가지 이상을 섞어서 한다라고 해서 우리가 콤보 기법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서로 다양하게 믹싱을 하면은 또 다른 기법이 파생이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말도 콤보 기법, 이것도 그냥 말 그대로 두 가지 기법을 혼용했다라고 콤보 기법이라고 하는 거고, 쓰리디 기법, 포디 기법 이 또한 고객들이 서로 응용했고, 그리고 또 이것을 서로 믹싱해서 표현했다고 해서 이제 쓰리디, 포디 기법이라고 하는 거고, 고객들은 이거의 디테일한 정보를 잘 모르시니까 아, 저 쓰리디 기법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아, 이분이 잘 모르는구나 하고 우리는 알아먹지만, 사실 우리는 이제 이 기법을 표현하는 기술자잖아요. 기술자는 적어도 이게 왜 그런 말이 있어지는지, 어떤 개념에서 이런 용어가 붙여지는지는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 달아주시고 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